소개.
네, 안녕하세요. 효자동에서 왔습니다. 홍옥순입니다.
혹시 저기 서방님 계십니까?
있지요?
있어요?
그럼.
몇 년 살았어요?
삼십 년.
삼십 년? 연애 결혼이에요? 중매 결혼이에요?
중매.
중매요? 갈아치울 게 안 됐나?
갈아치우고 싶어.
갈아치우고 싶어? 속색이요?
아.
아, 속색 때려쳐. 내일 가서 이혼하자 그래. 절대 내가 시켰다고 하지 말고. 자, 노래 제목이 뭐죠?
한 잔에.
아, 한 잔에. 네.
음.
술 한잔 하셨나요?
조금 마셨어요.
아, 오늘 같은 날 막 마셔 그냥. 막 마시면 노래 더 잘 나오더라고. 매상도 막 뛰어다니면서 올려서 그래요.
아, 알겠시오.
자, 자, 잘해 주십시오. 자, 인사하시고 인사.
네.
박수 한번 주세요.
네. 한잔 하시면서 신나게 노세요.
갑시다.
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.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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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. 한 잔에 내가 쏜다. 한 잔에. 월요일은 원래 먹는 날, 화요일은 화가 나니까 숙취에 한 잔, 목이 말라 한 잔, 금요일은 불금이니까 밤새도록 한 잔 어때요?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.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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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. 한 잔에 내가 쏜다. 한 잔에. 너무 좋다. 삼겹살에 한 잔 때리자. 치킨에다 한 잔 때리자. 두부김치 해물파전 시원한 한 잔 주세요. 밤새도록 한 잔 어때요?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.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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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. 한 잔에 내가 쏜다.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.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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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. 한 잔에 내가 쏜다. 한 잔에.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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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 한번 주세요, 박수.